동명사 주어네. 보는 것, 이런 스트레스의 반응을 resource로 보는 것. 뭔 말이야? 자원으로 보는 것. 그게 뭔 말이야? 스트레스에 대한 부분을, 그러니까 보는 것, 스트레스를 자원으로 보자. 자산으로 보자 이거라고. 나한테 필요한 걸로 보자 이 소리지. 알겠어요? 이것이 바꿀 수 있다. 생리학을 바꿀 수 있다. 이런 두려움의 생리학을 생물학으로 이렇게 해야지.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다. 이렇게 이해하셔야죠. 그지? 이걸 갖다가 생리학 집어넣고 생물학 집어넣으면 그냥 멘붕 되는 거잖아. 이해되지? 이렇게. 그러니까 이 글은 어떤 걸 얘기하자는 거야? 이런 스트레스를 뭐 좀 품고 뭐 이게 좀 잘 반응을 하는 게 두려움을 용기로 만들 수 있다 이거 아닙니까? 자, 이거 어떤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을 자산으로 보는 것. 이것이 turn 바꿀 수 있다. 위협을 그래 도전으로 바꿀 수 있을 수 않겠습니까? 이걸 문제라고 읽으면 큰일 나지. challenge를 여기서. 도전으로 읽혀야지. 그리고 도울 수 있다. 네가 할 수 있게 해준다. help니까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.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런 스트레스 하에서, 압력 하에서. 심지어 이런 스트레스가 느껴지지 않을 때, 그래 도움이 안 된다고 느껴지지 않을 때도 있을 거 아니냐? 이럴 때 그래도 환영하는 것이, 스트레스 환영하는 것이 바꿉니다. 스트레스를, 이건 스트레스네. 뭐로 바꾸느냐? 그래 도움되는 걸로 바꿀 수 있다. 그 말을 또 쭉 나열한 겁니다. 의지가 될 수 있다 이거죠. 너가 apply 적용시킬 수 있다. 이러한 전략을 너 자신의 삶에서 anytime 언제든지, 그러니까 너가 알아차릴 때마다 이런 신호를 스트레스에. 너가 느낄 때 너의 심장이 지각동사 뛰는 걸 느낄 때, 너의 숨이 quickening 좀 빨라지는 걸 느낄 때 깨닫는 것. 안 돼. 동사가 없잖아. 여기 명령문으로 써야 되네. 깨달아라 이렇게 해야 되네. that 이하를. 그것 써 읽어야 되나? 이런 스트레스가 이다. 너의 방식이다. 주려는 너에게 에너지를 주려는 것이다. 이렇게 보라는 거죠. 만약 너가 알아차린다면 어떤 긴장감을 몸에, 그러니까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을 알아차렸다면 기억해라. 상기시켜라네. 너 자신에게 that 이하를 접속사 that 완벽한 문장 나오나 보세요. 이런 스트레스 반응이 준다라고. 너에게 액세스 접근하게 해준다라고. 너의 강점으로 가게 해준다.
옛날에 공부할 때 생각나네. 나 고등학교 때는 집에 에어컨이 어디 있습니까? 선풍기. 그지? 너무 더우면 어떡해? 세수대에다가 차가운 물을 받습니다. 그리고 책상 밑에 집어넣어요. 얼음 갖다 집어넣고 뭐 살짝 탁 대면서 아, 차가워 <laughs> 그러면서 공부하고. 근데 요즘에는 완전 좋잖아. 손바닥에 땀나냐? 그럼 기억해라. 이슬 세모 쳐야 되나? 무엇과 같을지. Go on a date, 데이트, 첫 데이트 간 게 어떤 느낌이었는지를 기억해봐라. 이런 손바닥이 땀이 난다. 뭐 할 때? 너가 가까워질 때 한번 이렇게 할게. 무언가에 네가 원하는 것에 가까워질 때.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좀 에너지로 생각해보자. 이렇게 얘기하는 글이죠.